모나 빨리 와. 모나 빨리 와.
잠깐만.
나 지금 구, 독장님이랑 하고 있어. 야, 빨리.
어, 잠깐만. 언니, 언니 이거 이 스크린탕 아무 아무 뭐였지?
잠만.
아무 뭐였지? 잠깐만요, 여러분.
됐어. 야, 빨리 와.
어.
이거 그냥 이렇게 하면 돼. 야, 너, 너 나갔다 들어와. 그 미우
어, 언니 나 이거 안 된대.
데려 오 오케이.
어, 언니, 언니 나 이거 안 된대. 봐봐. 아, 이게 뭐야?
응. 이제 들어와.
나 지금 미우. 여러분 죄송한데 지금 구독자님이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빨리 갈게요. 유유유유. 안녕하세요. 미우매우 매우.
기기. 오케이.
초등. 오, 지금 시작하는데요.
그 독자님이랑 그 동생이랑 같이 됐어요. 너무 짱이죠?
포였어요. 시림포.
주율지웅. 네, 없어요.
와, 그러면 시, 아니, 지금 시, 아, 지금 삼 층까지 왔고요.
티셔 피.
미우매우
채널 구독!
가고
그렇게 우리는 꺼야 되는 시간이 오고, 우리는 시림보, 시림포와 티샤에게 죽었다고 한다.
팔 층에서 기아야, 나도 좀.